오스틴 에프씨의 구단주는 안소니 프리코트입니다. 그는 메이저리그 축구 클럽 오스틴 에프씨와 콜럼버스 크루를 소유한 그룹인 투오크 벤처스의 씨이오입니다. 그는 또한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사모투자 운용회사인 프리코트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매니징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석유재벌이자 자선가인 제이 에이 프리코트였습니다. 애틀랜타 유나이티드 에프씨의 구단주는 아서 블랭크입니다. 그는 주택개량 소매업체 홈디포의 공동 창립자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블랭크는 조지아주 애틀랜타를 연고로 하는 세 개의 프로 스포츠 팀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내셔널 풋볼리그의 애틀랜타 팰컨스, 이천이십오 년 소피컵에서 우승한 티엘지의 애틀랜타 드라이브 골프클럽, 그리고 이천십팔 년 미국 메이저리그컵에서 우승한 메이저리그 축구의 애틀랜타 유나이티드 에프씨입니다. 또한 모 회사인 에이엠비 그룹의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샬럿 에프씨의 구단주는 데이비드 테퍼입니다. 그는 내셔널 풋볼리그의 캐롤라이나 팬서스와 메이저리그 축구의 샬럿 에프씨의 구단주입니다. 또한 그는 미국의 억만장자 헤지펀드 매니저였고 현재는 플로리다주 마이애미 비치에 본사를 둔 글로벌 헤지펀드인 에팔로사 매니지먼트의 설립자이자 사장입니다. 이천십삼 년 그는 그가 엠비에이 학위를 받은 카네기 멜론 대학교에 육천칠백만 달러라는 최대 기부금을 기부했으며 테퍼 경영대학원은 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시카고 파이어의 구단주는 조셉 맨수에토입니다. 조셉 다니엘 맨수에토는 미국의 억만장자 기업가입니다. 맨수에토는 모닝스타의 창립자이자 최대 주주이며 회장입니다. 그는 자신의 회사인 맨수에토 벤처스를 통해 금융 잡지인 아이엔씨씨와 베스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맨수에토는 또한 메이저 리그 축구 클럽 시카고 파이어 에프씨와 스위스 슈퍼리그 클럽 에프씨 루가노의 구단주이기도 합니다. 콜로라도 래피즈의 구단주는 스탠 크롱키입니다. 그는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아스널과 여자 프로축구 슈퍼리그 아스널 위민, 미식 프로축구 로스앤젤레스 램스, 미국 프로농구 덴버 너기츠, 내셔널 하키리그 콜로라도 에벌랜치, 미국 프로축구 콜로라도 래피즈, 그리고 내셔널 라크로스 리그 콜로라도 매머드의 지주 회사인 크런키 스포츠 앤 엔터테인먼트의 소유주입니다. 덴버 너기츠와 콜로라도 에벌랜치는 그의 아내인 앤 월튼 크롱키의 명의로 운영되는데 그녀는 월마트 공동 창립자 제임스 버드 월튼의 딸입니다. 피터 에드워즈 주니어는 콜럼버스 크루의 공동구단주입니다. 피터 에드워즈 주니어, 그는 스포츠의학 펠로우 과정을 수료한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천구백구십육 년 콜럼버스 크루팀 창단 이후 팀 닥터로 활동했으며 이천십팔 년부터 공동 구단주입니다.
콜럼버스 크루의 다른 공동 구단주는 지미 해슬람과 디 해슬람입니다. 지미 해슬람 그는 파일럿 플라잉 제이 트럭 정류장 체인의 이사회 회장입니다. 그와 그의 아내 디는 미국 프로미식 축구의 클리블랜드 브라운스, 미국 프로축구의 콜럼버스 크루, 그리고 미국 프로농구의 밀워키 벅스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짐 해슬람은 천구백오십팔 년 파일럿 오일 코퍼레이션이라는 이름으로 파일럿 코퍼레이션을 설립했습니다. 디씨 유나이티드의 구단주는 제이슨 레비엔입니다. 그는 메이저리그 축구 클럽 디씨 유나이티드의 씨이오 겸 공동회장이며 호주 농구 클럽인 브리즈번 블리츠의 회장입니다. 그는 또한 엔비에이 멤피스 그리즐리스의 전 씨이오 겸 매니징 파트너입니다. 그는 투자 회사인 리벨 캐피털과 팔십이 번가 파트너스의 설립자이자 대표이며 미시간 대학교 로스쿨의 겸임 교수입니다. 그의 순자산은 이억 구천만 달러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에프씨 신시내티의 구단주는 마거릿 휘트먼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 선거에 출마하기도 했던 그녀는 이천팔 년 뉴욕타임스에서 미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여성 중 한 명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휘트먼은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백인의 이십 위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휘트먼은 월트 디즈니 컴퍼니, 이베이, 휴렛 패커드 등에서 다양한 경영 간부직을 역임했습니다. 그녀는 조 바이든 대통령 정부에서 케냐 주재 미국 대사를 역임했습니다. 이천십 년 캘리포니아에서 다섯 번째로 부유한 여성으로 그녀의 순자산이 십삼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에프씨 댈러스의 구단주는 클라크 헌트입니다. 그는 현재 미식 프로축구 엔에프엘 캔자스시티 치프스와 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소속인 에프씨 댈러스의 회장 겸 씨이오를 맡고 있으며 메이저리그 축구 창립 투자자이기도 합니다. 그의 헌트 스포츠 그룹의 순자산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이백사십팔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그는 치프스 창립자 라마 헌트의 아들이며 석유 재벌 해롤드슨 헌트의 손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그의 순자산은 십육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휴스턴 다이너모 에프씨의 구단주는 테드 시걸입니다. 그는 부동산 개발 및 금융회사인 이제이에스 그룹의 설립자이자 사장입니다. 이제이에스 설립 전 그는 엘에스 파워 이쿼티 어드바이저스에서 부사장으로 재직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 씨에프의 데이비드 베컴은 공동구단주입니다. 데이비드 베컴은 잉글랜드의 전 프로축구 선수로 인터 마이애미 씨에프의 회장 겸 공동 소유주이자 셀퍼드 시티의 공동 소유주입니다. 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알 마드리드를 거쳐 미국 프로축구 엠엘에스의 엘에이 갤럭시로 역사적인 이적을 했고 그 후 파리 생제르맹에서 사 개월 활약 후 선수 생활을 은퇴했습니다. 축구의 글로벌 홍보대사인 베컴은 영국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여겨집니다.
사이먼 풀러는 인터 마이애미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영국의 기업가, 아티스트 매니저, 영화 및 티비 프로듀서입니다. 풀러는 천구백구십 년대 영국 걸그룹 스파이스 걸스의 매니저로 명성을 얻었으며 이후 스포츠 스타 데이비드 베컴과 루이스 해밀턴부터 에이미 와인하우스, 애니 레녹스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아티스트들을 매니징해 왔습니다. 타임지는 풀러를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중 한 명으로 선정했으며 빌보드로부터 역대 가장 성공적인 영국 음악 매니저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선데이 타임스는 풀러의 재산을 사억 사천오백만 파운드로 추산했습니다. 마르셀로 클라우레도 인터 마이애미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볼리비아계 미국인 기술 기업가, 사업가, 투자자입니다. 그는 클라우레 그룹의 설립자 겸 씨이오이며 투자회사인 바이시클 캐피털의 회장, 글로벌 온라인 패션 쇼핑몰인 쉬인 그룹 회장입니다. 그는 미국 통신사 스프린트의 사장 겸 씨이오, 그리고 회장을 소프트뱅크 그룹의 최고 경영자, 최고 운영 책임자 등을 역임했습니다. 그는 볼리비아 프로축구팀인 클럽 볼리바르의 소유주이며 스페인의 프로축구팀이 지로나 에프씨의 회장 겸 공동 소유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현재 그의 순자산은 블룸버그 뉴스에 의해 이십억 달러로 추산되어 볼리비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호르헤 마스도 인터 마이애미의 공동구단주입니다. 호르헤 마스 산토스는 미국의 억만장자 사업가이자 아버지 호르헤 마스 카노사가 설립한 마이애미에 본사를 둔 건설 및 엔지니어링 회사인 마스텍의 회장이자 최대 주주입니다. 마스는 쿠바계 미국인 재단의 회장이자 스페인 축구 클럽인 레알 사라고사의 회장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기준 그의 순자산은 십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인터 마이애미의 또 다른 공동 구단주는 손정의입니다. 제일 한국인으로 일본 국적을 갖고 있는 그는 일본 이름이 손 마사요시입니다. 그는 기술 중심 투자 지주 회사인 소프트뱅크 그룹의 창립자이자 최고 경영자이며 영국에 본사를 둔 암홀딩스와 미국에 본사를 둔 스타게이트의 회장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는 일본의 프로야구팀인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구단주입니다. 이천십삼 년 그는 포브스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순위에서 사십오 위에 올랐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포브스 세계 억만장자 순위에서 육십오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블룸버그 억만장자 지수에서는 백칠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로스앤젤레스 갤럭시의 구단주는 필립 프레드릭 앤슈츠입니다. 필립 프레드릭 앤슈츠는 에너지, 철도, 부동산, 스포츠, 신문, 여행, 영화, 극장, 경기장, 음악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기업을 소유하거나 운영하는 미국의 억만장자 사업가입니다. 그는 미국 축구리그인 메이저리그 사커를 공동 창립하고 로스앤젤레스 갤럭시, 시카고 파이어, 콜로라도 래피즈, 휴스턴 다이너모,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뉴욕, 뉴저지 메트로스타스 등 여러 축구팀을 창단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내셔널 하키리그 로스앤젤레스 킹스의 주요 구단주이며 이천이십일 년 지분을 매각하기 전까지 미국 프로농구 로스앤젤레스 레이커스의 소수 구단주였습니다. 그는 또한 크립토닷컴 아레나 등 여러 공연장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고 월든 미디어를 소유하면서 여러 영화에 투자했으며 콜로라도의 브로드무어 호텔을 비롯 여러 호텔과 리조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콜로라도 대학교 의대 캠퍼스인 씨유 안슈츠는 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현재 포브스는 그를 약 백육십구억 달러의 순자산으로 세계에서 백삼십 번째로 부유한 사람으로 선정했습니다. 래리 버그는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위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사모펀드 투자자입니다. 그는 맥그로우 힐 에듀케이션 등 몇 회사의 회장을 역임했으며 커넥션 아카데미 등 여러 교육회사의 이사회 멤버로도 활동했습니다. 그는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위 공동구단주 중 수석 오너입니다. 브랜던 백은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공동구단주입니다. 브랜든 백은 리그 오브 레전드의 개발사이자 퍼블리셔인 라이엇 게임즈의 공동 창립자이자 공동 회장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플레이되는 온라인 게임이자 월간 활성 플레이어 일억 명을 돌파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e스포츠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위 또 다른 공동 구단주는 베넷 로젠탈입니다. 베넷 로젠탈은 미국의 금융가이자 사모펀드 투자자입니다. 그는 알에스 매니지먼트의 공동 창립자이며 알에스 캐피털 코퍼레이션의 공동 회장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사 년 연속 로스앤젤레스 비즈니스 저널이 선정한 로스앤젤레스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주민 명단인 엘에이 오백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윌리엄 맥과이어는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의 공동구단주입니다. 윌리엄 맥과이어는 미국의 의료계 경영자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회장 겸 최고 경영자를 역임했습니다. 제임스 포울라드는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미국 프로야구 아메리칸 리그 미네소타 트윈스의 회장이자 공동 소유주인 미국의 사업가입니다. 그의 아버지 칼 포울라드는 가문이 재산을 모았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미네소타 트윈스를 인수했습니다. 트윈스의 소유권은 포울라드 가문의 공동 귀속되지만 그는 운영 책임자입니다. 로버트 포울라드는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포울라드 홀딩스의 사장으로 재직해왔습니다. 이 회사는 상업용 부동산, 자동차 판매, 자동화 및 로봇공학, 스포츠 및 엔터테인먼트를 포함한 여러 산업 분야에서 여러 사업을 운영하는 다양한 가족 소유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 년 펩시에 인수될 때까지 그는 독립적인 상장 기업인 펩시 아메리카의 회장 겸 최고 경영자였습니다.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의 또 다른 공동 구단주는 글렌 테일러입니다. 그는 미네소타 출신의 미국의 억만장자 사업가이자 전 정치인입니다. 테일러는 북미 최대의 그래픽 커뮤니케이션 회사 중 하나인 미네소타에 본사를 둔 테일러 코퍼레이션의 창립자이자 소유주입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미네소타 상원의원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테일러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 프로농구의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의 소유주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 여자 프로농구의 미네소타 링크스도 소유했습니다. 또한 그는 현재 메이저리그 사커의 미네소타 유나이티드 에프씨의 공동 소유주일 뿐 아니라 이천십사 년부터 미네소타 최대 신문사인 스타 트리뷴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미네소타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으로 꼽히는 테일러는 포브스 사백 대 기업의 이름을 올렸고 그의 회사는 포브스의 미국 최대 사기업 목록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포브스는 그의 순자산을 이십구억 달러로 보고했습니다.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의 또 다른 공동구단주에 웬디 칼슨 넬슨이 있습니다. 그녀는 칼슨 가족 재단 이사장이며 사업 및 여행사 씨더블유티를 설립한 가문의 일원입니다. 씨에프 몬트리올의 구단주는 조이 사푸토입니다. 그는 캐나다 사업가로 그의 가족이 운영하는 유제품 회사인 사푸토 인코포레이션의 이름을 딴 사푸토 스타디움의 소유주이며 또한 이탈리아 축구 클럽 볼로냐의 회장이기도 합니다. 안테토쿤보 형제들은 내슈빌 에스씨의 공동구단주입니다. 미국 프로농구 스타 야니스는 형제인 타나시스, 코스타스, 알렉스와 함께 팀의 소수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필립 포스버그는 내슈빌 에스씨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스웨덴 출신의 프로 아이스하키 선수이자 미국 내셔널 하키리그 내슈빌 프레데터스의 선수입니다. 존 잉그램은 내슈빌 에스씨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미국의 상속인이자 사업가, 자선가입니다. 그는 잉그램 콘텐츠 그룹, 라이트닝 소스, 잉그램 인더스트리의 회장입니다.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의 구단주는 로버트 크래프트입니다. 그는 미국의 억만장자 사업가입니다. 그는 종이 및 포장, 스포츠 및 엔터테인먼트, 부동산 개발 및 사모펀드 포트폴리오의 자산을 보유한 다각화된 지주회사인 크래프트 그룹의 회장 겸 최고 경영자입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미식축구 내셔널 풋볼리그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오버워치 리그 e스포츠 팀인 보스턴 업라이징을 창립했습니다. 포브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칠월 현재 그의 순자산은 약 백십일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뉴욕시티 에프씨의 공동구단주는 시티 풋볼그룹입니다. 시티 풋볼그룹은 영국에 본사를 둔 지주회사로 축구 클럽을 관리합니다. 이 그룹은 세 개의 조직이 소유하고 있으며 아부다비 유나이티드 그룹이 팔십일 퍼센트, 미국 기업 실버 레이크가 십팔 퍼센트, 중국 기업 차이나 미디어 캐피털과 시티 캐피털이 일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아부다비 유나이티드 그룹은 아부다비 왕족이자 아랍에미리트 부통령인 셰이크 만수르 빈 자이드 알 나흐얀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양키 글로벌 엔터프라이즈는 뉴욕 시티 에프씨의 공동구단주입니다. 이 회사의 회장 겸 총괄 파트너인 헤럴드 스타인브레너입니다. 이 회사는 미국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의 양키스 구단을 소유하고 있으며 미국 프로축구 뉴욕 에프씨의 지분 이십 퍼센트와 이탈리아 프로축구 세리에 A의 에이씨 밀란의 지분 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헤럴드 스타인브레너와 그의 형제들은 이천십 년에 사망한 아버지 조지 스타인브레너로부터 구단 경영권을 물려받았습니다. 스타인브레너 가문은 부동산, 경마, 자동차 경주에도 재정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포브스는 이천십오 년 스타인브레너 가문이 재산을 삼십팔억 달러로 추산하여 미국에서 칠십오 번째로 부유한 가문으로 꼽았습니다. 뉴욕 레드불스의 구단주는 레드불입니다. 오스트리아 기업가 디트리히 마테시츠와 태국 사업가 찰레오 유비디아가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한 레드불은 레드불 에너지 드링크 제품군을 개발한 오스트리아의 다국적 민간 대기업입니다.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에 본사를 둔 레드불은 다양한 스포츠 이벤트와 팀을 후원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마크 윌프는 올랜도 시티 에스씨의 공동구단주입니다. 마크 윌프는 프로미식 축구팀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사장이자 공동 소유주이며 미국 프로축구팀 올랜도 시티 에스씨와 올랜도 프라이드의 회장이자 공동 소유주인 미국의 사업가입니다. 지기 윌프도 올랜도 시티 에스씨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미국의 억만장자 사업가이자 부동산 개발업자입니다. 또한 그는 엔에프엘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회장이자 공동 구단주이며 메이저리그 축구 올랜도 시티 에스씨의 최대 주주입니다. 올랜도 시티 에스씨의 또 다른 공동 구단주는 레너드 윌프입니다. 그는 미국의 사업가로서 부동산 개업회사 가든홈스의 사장이며 미식 프로축구팀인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공동 소유주이자 부회장이며 미국 프로축구의 내슈빌 에스씨와 올랜도 시티 에스씨의 공동 소유주입니다. 필라델피아 유니온의 구단주는 제이 슈가맨입니다. 그는 필라델피아 유니언과 유니언 스포츠 앤드 엔터테인먼트의 회장 겸 최대 주주입니다. 그는 또한 상업용 부동산 회사인 아이스타와 부동산 투자 신탁 중 하나인 세이프홀드의 회장 겸 씨이오이기도 합니다. 포틀랜드 팀버스의 구단주는 메리 폴슨입니다. 그는 미국 사업가로 메이저리그 축구팀인 포틀랜드 팀버스의 운영권을 소유하고 있는 페레그린 스포츠의 최대 주주입니다. 그와 그의 회사는 또한 미국 여자 축구리그 팀인 포틀랜드 손스 에프씨를 창단하고 소유했었습니다. 두 클럽 모두 오리건주 포틀랜드를 연고지로 하고 있습니다. 리얼 솔트레이크의 공동구단주는 게일 밀러입니다. 그녀는 래리 H 밀러 컴퍼니의 대표인 미국의 사업가입니다. 그녀는 이천구 년 남편 래리 H 밀러가 사망하자 대표직을 이어받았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그녀는 미국 프로농구 유타 재즈의 구단주로 활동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메이저리그 축구의 리얼 솔트레이크를 인수했습니다.
데이비드 블리처도 리얼 솔트레이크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미국의 투자자이자 스포츠팀 구단주입니다. 블리처는 사모펀드 회사인 블랙스톤의 회장이자 뉴저지 데블스 아이스하키팀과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농구팀의 매니징 파트너입니다. 그는 또한 글로벌 풋볼 홀딩스 산하 여러 미식축구 클럽을 소유하고 있으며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야구팀과 워싱턴 커맨더스 미식축구팀의 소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블리처의 순자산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약 삼십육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모하메드 만수르는 샌디에이고 에프씨의 공동구단주입니다. 그는 이집트 출신의 영국 억만장자 사업가이자 전직 정치인입니다. 그는 이집트에서 두 번째로 크며 육십억 달러 규모의 대기업인 만수르 그룹의 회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포브스는 그의 재산을 삼십삼억 달러로 추산했습니다. 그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이집트 교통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샌디에이고 에프씨의 또 다른 구단주는 쿠메야이족의 시쿠안 밴드입니다. 쿠메야이족의 시쿠안 밴드는 남부 캘리포니아의 인디언 부족으로 샌디에이고 카운티의 네 토착 부족 중 하나인 쿠메야이족 소속 주민들입니다. 루이스 울프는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의 공동 구단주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사 년 크리스탈 서비스를 설립한 소프트웨어 기업가입니다. 이 회사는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에 집중했고 그의 리더십 아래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이후 크리스탈 디시전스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의 다른 공동주는 존 피셔입니다. 그는 미국의 사업가입니다. 그는 미국 프로야구의 애슬레틱스, 미국 프로축구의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그리고 황소타기 로데오 스포츠인 프로페셔널 불 라이더스 소속 텍사스 래틀러스의 주요 구단주입니다. 그는 의류메이커 갭 창립자인 도널드 피셔의 아들로 부모에게서 재산을 물려받았으며 약 삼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축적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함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공동 구단주였으며 이천오 년 자이언츠 지분을 매각하여 오클랜드 애슬레틱스를 인수했습니다. 시애틀 사운더스 에프씨의 구단주는 에이드리언 하나우어입니다. 그는 미국의 사업가이자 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시애틀 사운더스 에프씨의 대주주입니다. 그는 또한 내셔널하키리그 시애틀 크라켄의 소수 주주 중 한 명이며 사운더스가 칼라일 그룹과 공동 소유하고 있는 내셔널 여자 축구리그 팀인 시애틀 레인 에프씨의 구단주이기도 합니다. 스포팅 캔자스시티의 구단주는 스포팅 클럽입니다. 스포팅 클럽은 스포팅 클럽 산하 스포츠 단체 포트폴리오를 소유하거나 대표하는 캔자스시티 투자자 그룹입니다. 스포팅 클럽의 주력 자산은 메이저리그 축구 스포팅 캔자스시티입니다. 세인트루이스 시티 에스씨의 구단주는 짐 카바노입니다. 그는 미국의 사업가이며 월드와이드 테크놀로지의 씨이오이자 공동 창립자입니다. 그는 대학생 시절부터 아마추어 축구 선수로 활동했고 올림픽에 미국 대표팀으로 참가한 경력이 있습니다.
토론토 에프씨의 구단주는 메이플 리프 스포츠 앤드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이 기업은 캐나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 본사를 둔 프로 스포츠 및 상업용 부동산 회사입니다. 미국과 캐나다의 육 대 프로 스포츠 리그 중 네 개 리그의 구단을 포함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캐나다 최대 규모의 스포츠 및 엔터테인먼트 회사이자 북미 최대 규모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 회사의 주요 지분은 주요 스포츠 구단인 내셔널하키리그의 토론토 메이플 리프스, 미국 프로농구의 토론토 랩터스, 미식축구인 캐나다 풋볼리그의 토론토 아고노츠, 메이저리그 축구의 토론토 에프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하키 이 부 리그의 토론토 말리스, 미국 프로농구 이 부 리그의 랩터스 구백오, 미국 프로축구 이 부 리그의 토론토 에프씨투입니다. 그렉 커풋은 밴쿠버 화이트캡스 에프씨의 공동 구단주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사 년 크리스탈 서비스를 설립한 소프트웨어 기업가입니다. 이 회사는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에 집중했고 그의 리더십 아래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이후 크리스탈 디시전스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제프 몰렛은 밴쿠버 화이트캡스 에프씨의 공동 구단주입니다. 그는 캐나다의 기업가이자 투자자입니다. 인터넷 거대 기업 야후를 만든 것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그는 미국, 캐나다, 영국, 중국에서 인터넷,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부동산 투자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스티븐 루조는 밴쿠버 화이트캡스 에프씨의 공동 구단주입니다. 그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시게이트 테크놀로지 홀딩스 이사회 의장이며 에이티앤티, 모건 스탠리, 그리고 스탠포드 대학교 소속 루실 패커드 소아병원의 이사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 에프씨의 또 다른 공동 구단주는 스티븐 내시입니다. 그는 캐나다 출신의 프로농구 전직 선수로서 캐나다 남자 농구 국가대표팀의 단장과 미국 프로농구 브루클린 네츠의 감독을 역임했습니다. 다양한 자선 활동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온 그는 이천육 년 타임지에 의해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되었습니다.